신년 새벽 기도회 세 번째 자리 나오신 여러분 모두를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 하시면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90장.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찬송가 290장입니다. 우리는 주님을 늘 배반하나 내 주 예수여 전히 날 부르사 그 참되신 사랑을 베푸시나니 내 형제여 주님을 곧 따르라. 주 널 위해 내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주께서 풍성한 은혜를 내려 내 영혼이 다날이 복받으니 주 예수를 너희도 구주로 섬겨 곧 따르면 풍성한 복 받겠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상비시네. 무거운 짐지고 타는 인생 주 예수께 돌아와 쉬어라. 내 주 예수 너희를 돌보실 때에 참 복락과 네가 넘치겠네. 주 널 위해 주 널 위해 비네. 주 널 위해 비네. 항상 비시네. 아멘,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 신년 새벽 기도회를 맞이하여서 이 자리를 채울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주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서 더욱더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 말씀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고자 이 시간 십자가 앞에 겸손히 머리 숙였습니다. 우리에게 2026년 허락한 주님을 찬양합니다. 올 한 해를 통해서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우리 아틀란타 주님의 교회를 통해서 그리고 우리 모든 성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열매 맺게 되기를 사모하오니 아버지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각 부서를 위해서 기도하는 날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교회에 예배비를 비롯해서 7개 부서를 허락해 주심으로 인하여 감사를 드립니다. 모든 부서가 오늘도 맡긴 사명 잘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순종하는, 그래서 칭찬받는 열매 맺는 우리 모든 부서 부서 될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 안에서 말씀 묵상합니다. 오늘도 말씀 허락하여 주실 때에 감사하게 하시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말씀 나에게 주시는 오늘 레마의 말씀 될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묵상하실 하나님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입니다. 마태복음 5장 1절부터 3절까지 말씀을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까지 말씀.
마태복음 5장 1절에서 3절까지. 자, 같이 읽겠습니다. 1절. 예수께서 무리를 보시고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들이 나아온지라 입을 열어 가르쳐 이르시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그리고 가장 짧은 단편 설교를 말하라면 저는 주저하지 않고 이 마태복음에 등장하는 산상수훈을 말할 수 있습니다. 5장부터 8장까지의 말씀이 산상수훈인데 오늘 그 가운데 본문 말씀인 팔복에 관한 말씀을 또 남은 기간 나누고자 합니다. 한국 사람들은 복에 관심이 많습니다. 교회를 굳이 다니지 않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복된 인생 되길 바랍니다. 그럼 기분 좋고, 반대로 저주하면 이 사람이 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러나 싫어합니다. 성도들 가운데서도 이 예배의 하이라이트를 축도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 좋아하는 복을 해석할 때에 여러분은 어떤 기준으로 이것은 복이고 이것은 복이 아니다라고 판단하십니까? 혹시 지극히 세상적으로 잘 살면 복이고 잘 살지 못하면 그건 복이 아니라고 그렇게 혹시 생각하는 분 계십니까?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복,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 복이라는 헬라적 의미는 우리가 생각하는 의미와 다릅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때 내 마음으로 느끼는 만족감, 이것을 성경은 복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을 때 오는 만족감. 그러니까 흔들리고 중심이 없는 세상 사람들이 기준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다, 하나님께 칭찬받는다라고 생각했을 때 우리는 복 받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에서는 만족이 있고 기쁨이 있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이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 그런 복은 과연 누가 그런 복을 받는 사람인가? 첫 번째로 오늘 말씀은 심령이, 이 마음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사람들은 천국을 얻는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첫 번째 복으로 천국을 제시하시죠. 천국은 가장 크고 귀한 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이유가, 힘들고 어려워도 예수님을 놓지 못하는 이유가 바로 천국 백성 되고자 하는 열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심령이 가난한 자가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난하다. 여러분, 사람들은 가난에 대한 좋지 못한 기억들, 좋지 못한 생각들이 있습니다. 웬만하면 가난보다는 좀 더 잘 살고 부유한 삶을 살기를 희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가난하다는 의미는 내가 물질적으로 부족하다 그런 의미가 아니라 바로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자신을 의지하지 않는 것, 그것을 가난하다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자수성가한 입지적인 인물들을 존경합니다. 그런데 그 자수성가한 사람들은 거의 매사에 내 능력으로, 내가 운이 좋아서 나 때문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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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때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자기 스스로를 우상화하는 것이죠. 나니까 이 정도 한다. 나니까 여기까지 왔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오면 은혜 받으러 오는 사람이 아닙니다. 은혜를 판단하러 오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서도 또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고 내 삶은 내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일은 나만 할 수 있고 하나님은 못하신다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교회 일은 하나님께서 하시지만 자신의 생업은 내가 고생하고 내가 수고하고 내 노력으로 이뤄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전공 분야에 대해서는 잘 모르실 거야 라고 생각하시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IT 분야는 내가 하나님보다 많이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누가 컴퓨터를 만들고 누가 빌 게이츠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셨습니까? 하나님 아니신가요? 그래서 이것을 모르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가난하다의 반대말은 마음이 부유하다가 아니라 마음이 교만하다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자신의 전문 분야마저도 자신의 무력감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올 한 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제대로 체험한 사람은 마음이 교만할래야 교만할 수가 없습니다. 미국의 명문 대학을 보면 1학년 학생 중에 자살하고 우울증 걸리는 학생들이 상대적으로 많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저들은 고등학교 때까지만 해도 천상천하 유아독존이었습니다. 늘 전교 1등 놓치지 않고 자신을 능가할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전국 1등들만 모이는 명문대학에 오니까 비교가 되면서 한 클래스에서 30에서 40% 이상 C와 D, F를 맞으니까 자아가 부서지면서 정체성에 혼란이 오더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그럴 수 있습니다. 죄인인 인간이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 우리는 좌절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나름대로 평생 살면서 잘한다고 잘한다고 생각해서 여기까지 왔는데 하나님 앞에 서고 나니까 정말 죄덩어리인 내 모습만 보이는 것이죠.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고, 남들은 더했다고, 그게 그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이었다고 말할 수 있다 해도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고 나니까 그것은 모든 것이 핑계거리밖에 변명에 지나지 않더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말이 혹시 저만의 이야기일까요? 여러분의 이야기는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 영성은 집중력이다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집중력을 키우려면 바로 내 자신을 먼저 죽이는 것부터 시작해야 하는 것입니다. 나의 옛사람이 완전히 죽고 새롭게 은혜로 새 사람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성경은 거듭남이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거듭날 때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교만하지 않은 가난한 심령으로 이 땅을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계획 다 세워놓고 결제 도장만 받으러 오지 마세요. 처음부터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처음부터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에 나를 맞추는 삶이 돼야지, 내 계획과 뜻을 세워놓고 거기 하나님의 뜻을 딜하면 그것은 옳은 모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복받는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복 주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자신의 경험과 지식, 능력을 하나님 말씀 앞에서 다 포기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모든 문제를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함께해 주세요 기도하는 그 순간 더 이상 우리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의 문제가 되는 것이고, 우리의 전쟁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전쟁이 되기 때문입니다. 나의 리더십, 내가 나의 정체성, 자아가, 나의 자존심이 죽어야 바로 예수님의 능력, 예수님의 함께하심이 우리 주님의 교회를, 여러분의 삶을 이끌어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여러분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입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 이것은 꼭 내게 이루어져야 합니다. 이건 꼭 이루어 주셔야 합니다. 그렇게 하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1부터 10까지의 모든 상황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순종하겠습니다. 그런 모습으로 주님의 능력 주시면 내가 감당하며 하나님의 뜻을 행하겠습니다. 바로 그런 모습으로 기도하는 모습, 그 모습이 바로 심령이 가난한 자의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기도할 때 머리 숙이고 무릎 꿇고 두 손 모으고 기도합니까? 바로 항복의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어린아이와 같은 심령으로 철저하게 주님 앞에 항복하는 모습이 없으면 여러분 기도 응답 기대할 수 없는 것입니다.
다른 어떤 은혜 구하지 않고 오로지 하나님 앞에서 올인하는 사람이 바로 마음이 심령이 가난한 성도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삶이 단순합니다. 왜냐하면 그냥 하나님의 뜻만 구하고 그 뜻에 순종하기에 단순하지요. 그러나 자기를 믿는 사람은 삶도 복잡하고 말도 많아지고 생각도 복잡합니다. 사람 눈치도 봐야 하고 정서도 살펴야 하고. 그래서 여러분, 사기꾼들은 굉장히 머리가 좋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그런 머리 좋은 것 부러워하지 마세요. 죄 짓는 일에 머리가 빨리 돌아가면 결국 멸망으로 끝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여러분의 마음이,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단순해지기를 바랍니다. 돋보기도 햇빛을 한 곳에 모아야 종이를 태우는 힘을 발휘하는 것처럼 오지랖 넓은 인생이라기보다는 오직 우리 좋으신 예수님께 집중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무리 좋은 집을 소유하고 있어도 누리지 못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오히려 관리인들이 그 집 관리해주면서 그 집의 혜택을 누리는 경우도 있지요. 하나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천국 소개시켜 주시면서 천국 누리라고 말씀하고 계신데 그걸 누리지 못하고 세상적인 가치관으로 살려고 하니까 맨날 다른 사람 욕만 하고 살고 있으니까 얼마나 힘들어요. 예수님께서는 지금도 살아계신데 자신의 힘으로 살려고 하고 기도할 수 있는데 자기가 걱정하고 작정하고 살아야 되니까 그것만큼 피곤하고 고단한 인생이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국 누리려면 마음이 가난해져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을 더욱 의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같은 핸드폰, 같은 스마트폰을 쓰는데 어떤 사람은 스마트폰 쓰면서 인터넷도 하고 문자도 보내고 영상 다운하면서 영화도 보는데 어떤 다른 사람들은 전화만 합니다. 그러면서 스마트폰 쓸 줄 모른다는 말은 안 하고 그냥 전화만 하는 것이 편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같은 예수님, 같은 교회 섬기는데 어떤 사람은 매주 기쁨으로 살고 어떤 사람은 내일부터 있을 삶 때문에 한숨 쉬면서 살고, 그러려면 예수를 왜 믿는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천국을 누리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말씀에 기도에 집중하면서 단순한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천국의 복을 누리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오늘 하루도 바로 천국을 소유하고 천국의 삶을 살아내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셔서 오늘 하루 천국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심령을 돌아봅니다. 혹시 교만한 마음, 하나님보다 세상을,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마음이 혹시 있는지 살펴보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모든 성도들의 심령, 심령, 마음, 마음이 가난한 자가 되어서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뜻 안에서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를 간절히 소원하는 기도가 오늘 아침 우리 모든 성도들 간절한 기도 될 수 있도록, 그 기도 응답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을 맡깁니다. 주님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우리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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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예배 마쳤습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우리 교회 각 부서를 위해서 기도를 요청합니다. 예배부, 선교, 교육, 찬양, 관리, 재정, 새가족, 친교까지 모든 부서들이 하나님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부서장들은 섬기는 우리 리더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일꾼들이 그 부서를 통해서 모이고 또 일꾼들을 통해 열매 맺는 각 부서의 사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 우리 주님의 교회 각 부서들이 2026년 최선을 다해서 사명 잘 감당함으로 열매 맺는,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는 각 부서 되기 위해서 기도를 요청합니다. 여러분 원하시는 자리에서 원하시는 시간만큼 열심히 기도하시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